기억력 감퇴에 대응하는 법. 당신은 지금 어떤 삶을 살고 있나요? 완벽하진 않아도 행복할 수 있는 삶. 오늘은 기억이 점점 사라져도 소중한 일상을 살아가는 한 노인의 이야기입니다. 어느 연구에 따르면 80대 노인들은 건강이 나빠져도 짧고 건강한 삶보다는 오래 살 수 있는 삶을 더 선호한다고 합니다. 심지어 치매 환자들도 자신의 삶을 비관하지 않고 현재 남아있는 것들에 의미를 두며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이 삶의 철학을 몸소 보여주는 인물이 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핑웡. 80대 후반의 나이에 건강도 좋지 않고 기억력도 점점 희미해졌지만 그녀는 여전히 웃으며 살아갑니다. 가족을 만나기 위해 3시간이나 차를 타고 이동해야 했던 여름. 증손자를 처음 만난다는 설렘 하나로 그녀는 그 길고 힘든 여정을 기꺼이 감수했습니다. 그리고 말하죠. 그 여름은 내 인생 최고의 여름이었어요. 시간이 흐르며 기억은 점점 더 나빠졌지만 핑은 결코 웃음을 잃지 않았습니다. 간병인과 함께 예전 사진을 보며 다 늙었지 옛날이야 라고 웃으며 말한 그녀는 늦지 않았다며 영어를 가르쳐달라고 부탁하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말합니다. 완벽한 삶보단 지금 눈앞에 있는 작은 기쁨이 더 소중해. 새로 깔린 장판을 보고는 깨끗해서 기분도 좋아지고 건강에도 좋네라며 미소를 짓습니다. 핑의 삶은 단순한 생존이 아닙니다. 기대치를 낮추고 그 속에서 행복을 찾는 법. 그것이 그녀가 인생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병이 악화되고 기억이 사라져가도 그녀는 여전히 자신의 현재를 사랑합니다. 늘 명랑하게 지내야 해. 끔찍한 생각은 하지 말고 아름다운 것들만 생각해. 어렸을 때 좋아했던 것들처럼. 우리도 한번 나는 지금 가치 있는 삶을 살고 있는가? 자문해보면 어떨까요? 핑처럼 지금 이 순간의 소소한 기쁨을 찾는 것. 그것이 어쩌면 진짜 행복한 삶의 시작일지 모릅니다.